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팔월 이십삼일 월요일, 어, 늦은 가을 장마라고 하죠. 비가 제법 내리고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그 플로깅이라는 말은 저는 최근에 알게 됐습니다. 그 계곡을 소개해주는 유튜버 영상 보다가 어, 영상 말미에 이제 갔었던 계곡 주변에 쓰레기를 모아오고 또 다른 그 구독자분들이 쓰레기 줍는 영상을 이렇게 모아서 보여준 영상을 보고선 어, 그 단어의 뜻을 알게 됐고, 굉장히 좀 좋은 취지의 운동이다. 플로깅이라는 게 이제 쓰레기를 줍다, 뭐 이삭을 줍다, 스웨덴어와 조깅의 합성어인데, 저희는 이제 뭐 라이딩을 하니까 플로깅이 아니라 플로딩이라고 하고, 저희도 이제 저도 이제 주변에 이제 자전거 타다 보면 특히나 이제 언급했었던 오르막 끝부분에 버려진 쓰레기들, 뭐 예를 들어서 측지 같은 경우도 뭐 파워젤 껍데기, 양갱 껍데기, 덱스트로 캔디 껍데기, 그거 뭐 일반인들이 와서 버렸겠습니까? 누가 봐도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와서 처먹고 버린 쓰레기인데, 그 뭐 주워가지는 못할 망정 버리지는 말아야 되는데, 뭐 여하튼 좀 창피하죠. 쪽팔리게 세련되지 못하게. 그게 자전거 뭐 막 수백만 원짜리 타면 뭐합니까? 몇백 원 하지도 않는 쓰레기 버리고 오는데 본인의 가치를 그렇게 떨어뜨리는 행위들은 우리 하지 맙시다 라는 취지에서 어, 서두에 좀 글을 올려봤고요. 어, 날 풀리면, 날이 좋아지면, 날이 개이면 야외 라이딩 하게 되면 저도 그 플로깅의 일환으로 플로딩으로, 제가 만든 말입니다. 플로딩. 예. 쓰레기를 뭐 보이는 거는 좀 주워올 수 있도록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보고 있는 우리 또 친구들, 동생들, 또 각 지역에 사시는 분들, 뭐 본인 쓰레기가 아니더라도 일단 뭐 무조건 본인 쓰레기는 당연히 가져와야 되고, 또 남이 버린 쓰레기라고 좀 봤는데 또 그것도 못 본 척하기 그러니까 주워올 수 있는 그 어떤 아름다운 세련된 라이더가 되게 한번 돼보시렵니까?
참 보기 안 좋잖아요. 그 누가 봐도 뭐 내 집 앞마당에 쓰레기 버리고 가면 좋을 사람이 없죠. 자, 그런 일환으로 한번 캠페인 아닌 캠페인 해보자고 앞쪽에 뭣도 아닌 새끼가 떠들어봤습니다. 끄적여 봤습니다. 자, 원래 오늘 쉬기로 했었는데 아, 육체가 정신을 지배했습니다. 습관적으로 자전거 위에 올라가 있는 제 모습을 보고 아, 지금 영상 보면서도 얼굴이 많이 피폐해 있고 초췌해 있는데, 아, 지금 영상 속의 제 모습은 빤스만 입고 타는, 타고 있는 게 아니라 패드 바지, 인터넷으로 만 원도 안 하는 거 사서 지금 타고 있는데, 그만큼 오늘 정말 쉬고자 했는데 맘처럼 되지 않네요. 이게 습관이란 게 참 무서운 거죠. 저도 모르게 어느새 컴퓨터 켜고 즈위프트 실행하고 있고 자전거 위에 올라서고 있고 심박계를 가슴에 차고 있고 그러더라고요. 소름 끼쳤습니다. 자, 이벤트 방 들어왔는데요. 들어온 방은 어, 이것도 약간 캠페인입니다. 유니세프라는 단어 보고선 그냥 무조건 들어왔습니다. 이러한 방은 약간 좀 기부 라이딩 뭐 그런 걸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Vitality for 유니세프 Ride Series라고 해가지고 오늘부터 해서 구월 육일이었나? 네, 그때까지 요 시리즈물이 몇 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요거 라이딩 하면 어, 소아마비 어린이들에게 백신이 뭐 주어지는 뭐 하여튼 뭐 기부 관련된 라이딩이니까 타고 나면은 요 지금 입고 있는 키트들이 대부분 주어집니다. 공짜로 저지도 하나 얻을 수 있고, 또 평소에 좋은 일과 담싸신 분들 운동하면 되니까 의식하지 마시고 운동하면서 좋은 일 한다 생각하시고선 요러한 거 유니세프 요런 단어들 있는 이벤트 들어가셔서 한 번씩 어, 타시면 어떨까. 거리도 짧습니다. 한 이십칠 킬로미터만 타면 되니까 뭐 한 시간 안 되는 시간 짧게 운동하시고 좋은 일도 하고 꽁도 잡고 알도 먹는. 아, 꽁 잡, 꽁도 잡고 꽁도 먹고 알도 먹고인가요? 굉장히 무서운 단어인데? 꽁도 먹은 데다가 그 알까지 먹는다? 그 가족을 몰살시키는 그런 얘기 아닙니까 이거? 상당히 무서운 단어인데? 다른 거 뭐 대체할 만한 단어가 뭐가 있지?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뭐 그런 건가? 그런 게 나으려나? 뭐 여하튼 오늘 뭐 라이딩이긴 한데 레이스이긴 한데 요러한 거는 이제 순위가 매겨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좀 맘 편하게 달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달리는 맵은 와토피아고요. 와토피아의 Waistband고요. 어, 앞서 살짝 언급했던 것처럼 한 이십칠 킬로미터 정도만 타면 됩니다. 어, 공동의, 공통의 저지를 입고 달리고 있습니다.
일본 친구들이 꽤 많네요. 예. 또 은근히 또 경쟁심 생기죠. 우리 또 원숭이 친구들 보면 개인적인 뭐 인간적으로 악감정이 있진 않은데 괜히 저 국기 보면 어, 꺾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 상당히 노출이 심하네요. 저거 빤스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패드 바지입니다. 아, 싸고 좋은 거 없고 싸고 맛있는 거 없다고. 아, 엉덩이가 아파 죽겠습니다. 더군다나 저게 점점 사타구니로 말려오면서 말 못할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 않는 댄싱을 하는 이유는 거기에 낀 바지를 빼려고 움직, 움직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손으로 잡아 빼기는 조금 보기 안 좋은 것 같아서, 에, 댄싱으로서 거기에 낀 거를 빼려고 했는데 잘 안 되네요. 자, 앞쪽에 인원들 뭐 따라 붙으려고 해도 뭐 워낙에 좀 많이 벌어져 있고, 사실 오늘 진짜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늘 쉬려고 한 건데 왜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지, 아, 이거 다리가 쉬, 쉴 날이 없네요. 저희 같은 이제 소금쟁이 다리들은 이렇게 너무 계속적인 운동 약간씩 좀 강도를 낮춰서 해야 되는데, 이게 또 즈위프트 같은 경우는 사실 강도가 약한 게 전혀 없, 없죠. 그냥 계속 페달질을 해야 되니까 쌩 노가다이기 때문에 차라리 야외 라이딩이 좀 속편하지, 즈위프트는 어, 대충이 없다. 더군다나 어떤 저에게 승부욕, 자극을 일으키는 여러가지 요소 중에 이웃나라, 아, 원숭이국 친구들 보면 또 꺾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어, 약하게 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몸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약을 좀 먹어야 되는데 이럴 때 좀 활력이 넘치는, 아, 제가 진짜 vitality가 필요하네요. <laughs> 아, 무슨 약을 먹어야 되는지, 사실 최고의 약은 휴식인데 오늘 휴식도 취하지 않고 유니세프라는 단어 하나만 보고 들어와 지금 육수 뽑고 있습니다. 사실 뭐 비가 와가지고 오늘 자전거 정비를 할까 뭘 할까 하다가 그냥 자연스레 컴퓨터를 킨 건데, 이왕 킨 김에, 켠 김에 자전거도 타고 있습니다. 대신 너무 과도한 승부를, 승부욕을 일으키지 않는 그러한 방익이었기 때문에 좀 마음 편하게 좀 달렸던 것 같긴 합니다. 네, 적당히 페이스 맞는 친구들하고 같이 달리고 있고요. 앞쪽에 이제 일본의 후루타죠. 후루타, 뭐 프랑스의 미첼, 또 독일 친구도 있고, 미국이, 미국의 뭐 펜더, 미국인가요? 말레이시아인가요? 미국은 펜더고 저 아래쪽에 또 말레이시아 류? 유? 하여튼 동남아 쪽 애들은 이름 발음하기 힘듭니다. 옹박, 옹박이 제일 쉬운 것 같네.
자, 피니시 라인은 월미도가 아닙니다. 지금 남은 거리가 한 오 점 구 킬로미터 남아있는데, 뭐 여기서 월미도는 뭐 한 일, 이 킬로미터 내외인데 거의 이제 출발 지점으로 가서 피니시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와토피아 그 샌드앤세카이어 스프린트 첫 번째 이제 스프린트 지점 피니시 라인이 네, 요 레이스방의 엔드라인 피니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후루타, 후루타가 쫓아오고 있고요. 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앞쪽에 보이는 아크가 피니시 라인은 아닙니다. 저길 달리고도 오 점 일 킬로미터. 아까 그냥 그 지점에서 여기까지가 약 한 일 킬로미터가 거의 한 일 킬로미터 지점이네요. 네. 다음에 레이스 할 때 좀 숙지를 해야 될 것 같네요. 근데 보통 한 저는 이백오십 정도 남겨놓고 이제 마지막 성냥을 태우는 뭐 그런 습-, 습관이 있는데, 네, 그거 이상부터 때려박기 시작하면은 다리가, 네, 받쳐주지를 못하기 때문에 사실은 한 이백여 미터가 제일 적당한 것 같은데, 그 정도에서 이제 때려박기 시작하면 피니시 하고 나서 왠지 조금 힘이 남아있는 듯한, 네, 그래서 한 이백오십 정도에서 불을 댕기는데 먹힐 때도 있고 그러지 않을 때도 있고. 자, 갑자기 비가 그치고 날씨가 개인 곳입니다. 자, 이 근처는 앞쪽에 좀 교차로 우측으로 방향전환을 하게 되면 타이탄스 글로브로 향하게 되죠. 타이탄스 글로브에는 이제 일반 이제 로드 길도 있고 엠티비 선택하시면은 그 이제 자전거에 휴대폰을 이제 즈위프트, 그러니까 companion을 설, 그 설, 그 실행을 하시고선 그 어떤 특정 구간에 가면은 엠티비로 비포장도로를 달리는 구간이 있어요. 한번 제가 탄 적이 있는데, 예, 그게 일종의 좀 뭐 방향 전환할 수 있는 그 센서 역할을 합니다. 핸드폰이 이제 companion을 실행을 하면 그 그 구간 있는데 그 사, 사실 좀 시-, 쉽지가 않습니다. 민감도를 좀 조절하면 된다고는 하는데, 예, 한 번쯤 한번 경험 삼아서 그거 뭐 타고 나면은 꽤 괜찮은 속도로 타면은 엠티비 자전거도 뭐 락이 풀린다고 하는데, 이미 뭐 즈위프트용 엠티비 자전거가 있어가지고, 어, 한 번 더 탈 그럴 마음은 또 안 생기네요. 재미도 없고 너무 이게 조향장치 조정, 그 조종하다가 승질나서 자전거 핸들바 뽑게 생겼더라고요. 자, 스프린트 구간 역시나 여기가 이제 피니시 라인이 되겠고, 여러 번 이제 레이스를 하다 보니까 대략적으로 이제 어느 맵에서 레이스가 펼쳐지면 피니시 라인은 어디가 되겠구나라는 좀 감이 오기 때문에 어디에서 힘을 주고 빼고는 이제 사실 좀 이제, 예, 저도 이제 나름 이제 즈위프트에서 고인물이 된 것 같습니다. 레이스만 얼추 한 백칠십 번, 백팔십 번 한 것 같은데, 네, 대다수, 그러니까 즈위프트 하면은 뭐 백에 구십구? 그냥 다 레이스만 들어가죠. 뭐 짧고 굵게 끝내려고 하는 건데, 어쩌다가 살짝 맛이 갔을 때는 뭐 백 킬로미터 이상 장거, 장거리 라이딩도 하긴 하는데, 네, 그런 날에는 자, 보셨죠? 공짜로 키트가 하나 주어집니다. 바이탈 키트가, 네, 뭐 달릴 때 입었었던 그 저지가 주어졌다는 얘기고요. 뭐 가볍게 탄다라는 생각으로 들어왔는데 사실 가볍게 탈 수가 없죠, 즈위프트 시작하면. 자, 어쨌든 비 오는 날, 또 주 첫날 월요일부터 또 한번 육수 뽑아 봤습니다. 아, 진짜 쉬었어야 되는데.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 앞서 말씀드렸던 플로깅, 우리는 플로딩, 어, 쓰레기는 버리지 않고 뭐 보이는 쓰레기는 좀 주워올 수 있는 그런 세련된 라이더가 한번 돼보자 라는 취지에서 네, 서두에 살짝 좀 끄적여 봤습니다. 자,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